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그런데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었다. 그 이름은 그리스 말로 번역하면 도르가인데 이 여자는 착한 일과 구제 사업을 많이 하는 사람이었다. 그 무렵에 이 여자가 병이 들어서 죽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의 시신을 씻겨서 다락방에 두었다. 룻다는 욥바에서 가까운 곳이다. 제자들이 베드로가 룻다에 있다는 말을 듣고 두 사람을 그에게로 보내서 지체하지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래서 베드로는 일어나서 심부름꾼과 함께 갔다. 베드로가 그곳에 이르니 사람들이 그를 다락방으로 데리고 올라갔다. 과부들이 모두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지낼 때에 만들어둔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여 주었다. 아멘. 왜 죽은 도르가를 돕는 사람들이 많았습니까? 동일한 본문으로 어제에 이어서 더 말씀을 드립니다. 삼십육 절에 이 여자는 착한 일과 구제 사업을 많이 하는 사람이었다고 했습니다. 사람의 일생을 한마디로 말할 수 있습니다. 다비다는 선행과 구제를 많이 하는 자였습니다. 구제의 은사가 있고 성령의 열매를 그렇게 선행하는 그런 성령의 열매를 맺은 자였습니다. 우리의 일생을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살아있는 동안에 바르게 살지 않으면 후대 사람들이 욕을 할 것입니다. 죽은 다음에는 자신을 고쳐서 바르게 살 수 없습니다. 평소에 살아있을 때에 생활 속에서 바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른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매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착한 일을 하고 구제를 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선행을 하고 구제하는 것은 천국에 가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천국 백성답게 선행을 하고 구제하는 것입니다. 도르가는 로마서 십이 장 팔 절에 나타난 구제하는 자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 나오는 성령님의 열매 아홉 가지는 사랑, 기쁨, 화평, 인내, 친절, 선함, 신실, 온유, 절제입니다. 우리가 이런 성령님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런 열매들이 있어야 구원받은 자입니다. 예수님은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안다고 하셨습니다. 선함이 선행입니다. 도르가는 남달리 신앙으로 구제하는 은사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신자의 구제는 불신자의 구제와는 다릅니다. 믿음 없이 그냥 남에게 자선을 베푸는 것과는 다릅니다. 온전한 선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선행을 하는 것입니다. 선행 이전에 믿음이 있어야 하는 이유는 인간은 본성적으로 선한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믿음으로 행하는 선행이 아니면 선행에 이기적인 목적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선을 행할 수 없습니다. 여름이면 비가 많이 와서 물난리가 나서 수해 이재민 돕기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돈을 내어놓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돕든지 수해를 당한 사람들에게는 돕는 자들이 고마운 사람입니다. 산불이 났을 때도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에게 돕는 자들이 고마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돕는 자들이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만 돈을 내어놓는다면 하나님 앞에서 자선의 대가는 이미 받은 것입니다. 돈을 내고 명예를 산 것뿐입니다. 진정한 선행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헐벗고 가난한 자를 예수님 대하듯이 해야 합니다. 가난하고 쓸모없는 작은 자, 중요하지 않은 사람에게 한 것이 바로 예수님에게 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제하는 것이 좋은 일입니다. 삼십구 절의 과부들이 모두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지낼 때에 만들어둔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여 주었다고 했습니다. 과부는 사회적으로 그 당시 도와야 할 대상입니다. 유대 나라에서 가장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의 대표는 고아와 과부입니다. 여자가 어디 가서 일을 해가지고 입에 풀칠을 할 수 없는 그런 세상입니다. 요새처럼 식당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다비다가 죽었다고 울며 슬퍼했던 과부들은 다비다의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속옷은 통으로 짠 직물입니다. 겉옷은 낮에는 입었습니다. 밤에는 이불 대신 덮고 잤습니다. 겉옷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겉옷은 통이 넓은 사각형의 옷입니다. 다비다가 이런 옷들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줬습니다. 이런 구제를 회상하면서 다비다의 선행을 추모하기 위해서 그녀가 만들어줬던 옷들을 보여줬습니다. 평소에 도르가의 도움을 받았던 과부들이 도르가를 애도했습니다. 요새 우리가 생각할 때에 그까지 옷들은 재활용 창고에 가면 새 것도 버리는데 그게 무슨 선행이 되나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옷 몇 벌이 아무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뭐 그게 틀린 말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은 그렇습니다. 지금은 옷을 대량 생산해서 새 옷도 팔리지 않으면 후진국에 마구 버려가지고 환경을 파괴하는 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는 지금하고 달랐습니다. 옷이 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예수님께서 입으셨던 옷들을 사람들이 나누어 가졌습니다. 입었던 옷, 헌옷이죠. 사형수가 입던 옷도 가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흰 쌀밥에 기름을 바른 김하며 몇 가지 반찬으로 밥을 먹어도 귀한 줄을 모릅니다. 뭐 귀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은. 제가 여섯 살 좀 되었을 때 그런 식사 대접을 받은 적이 있는데 지금도 기억하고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 먹었으면 부잣집 식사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쌀이 없어가지고 강냉이죽만 먹었습니다. 옥수수 가루가 없는 사람은 배가 고파서 쌀 덩결을, 쌀 껍질 덩결을 씹었습니다. 김이 어디 있습니까? 김치만 가지고도 밥을 먹었습니다. 우리의 기준으로만 성경을 보면 안 됩니다. 도르가가 살았던 때에는 어떠했던가를 알아야 됩니다. 평소의 선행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도르가를 애도했습니다. 음악가 모차르트는 무덤이 없습니다. 모차르트의 장례식 날 아무도 그의 묘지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묻힌 곳을 알지 못합니다. 그의 장례식 날 날씨가 춥고 진눈깨비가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날씨 때문만은 아닙니다. 평소에 가까운 친구나 그의 아내도 장례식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평소에 아내와 가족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또 지나치게 사치스럽게 생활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신도 궁핍하고 늘 어려웠습니다. 이웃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가족이고 뭐고 다 돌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모차르트의 음악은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는 존경하지, 그를 존경하지는 않습니다. 비록 부자는 아니더라도 이웃에게 선행과 구제를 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까 선행은 필요 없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답게 착하게 남을 도우면서 살고 일생을 통해서 칭찬받을 만한 무언가를 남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만한 것이어야 합니다. 사람이 볼 때에, 하나님이 보실 때에 칭찬할 만한 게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을 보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에게 선행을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선행을 해야 합니다. 자기 가족을 돌보고 다른 사람에게 선행을 하고 가난한 사람을 구제해야 합니다. 자신이 사용하고 주위의 가난한 사람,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자기가 가진 것을 나누어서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신과 가족을 돌보고 다른 사람들에게 선행을 하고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겠습니다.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옵소서. 성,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지지 않게 하, 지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옵소서. 모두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법원이 정의롭게 하옵소서. 언론이 공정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어리석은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터넷 교회와 살리는 교회가 만군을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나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옵소서. 의대와 병원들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산업에 필요한 일꾼들도 모자라지 않고 넉넉하게 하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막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와 지방 정부 부채, 한전과 가스공사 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자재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일과 채소 원유 가격이 안정되게 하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선관위와 법관의 결합이 바로 철폐되게 하옵소서. 삼권 분립이 무너지지 않게 하옵소서. 한 사람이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장기 집권하는 어떤 독재도 막아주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